이 영상을 제대로 본다면 당신은 진정 누구인지 알게 될 것이다. 지금 행성 지구는 극이동을 앞두고 있다. 그 후 몇 년 후 멸망이 되고 지구는 리셋이 된다. 이런 중요한 시기에 나는 인류의 의식을 성장시키고 고차원에서 온 영들을 건져내기 위해 금성에서 지구인으로 육화했다. 어려서부터 말더듬증이 심했던 나는 30년 동안 고통을 피할 수 없었다. 그것은 육화한 내 몸이 내영적 능력과 지적 능력을 담아낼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나는 지독히 가난한 가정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야 했다. 마을에서 밭 한 떼기, 논 한마지기 없는 집은 우리 집뿐이었다. 내 아버지는 매일 술을 입에 달고 사셨던 알코올 중독자였다. 내가 20대 후반일 때 이른을 앞둔 우리 아버지는 술에 취한 채 음독해 세상을 등지셨다. 그때 나는 아버지처럼 가난하게 살지는 않으리라 맹세했다. 모든 조건과 상황이 바닥이었던 나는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견디고 인내하고 노력한 끝에 젊은 자수성가 부자가 되었다. 그동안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평범하게 살았다. 글쓰기, 책쓰기, 1인 창업, 성공학, 부자학, 내면 변화, 의식 성장과 관련한 분야에서는 우리나라 최고로 인정받는 위치에도 있었다. 개인적으로 300권의 책을 썼으며 1200명의 평범한 사람들을 작가로 키우기도 했다. 그들 중 수많은 이들이 삶의 변화를 통해 경제적 자유인이 되었다. 그들은 자신의 지식과 경험, 지혜와 깨달음을 전하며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유명 작가, 코치, 유튜버들 모두 내가 가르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나는 우리나라 최초로 글쓰기, 책 출판 관련 특허를 하나씩 보유하고 있다. 내가 쓴 글이 16권의 초중고 교과서에 수록되기도, 그 저작권이 중국, 대만, 태국에 수출되기도 했다. 지난 가을에는 그대, 제가 사랑해도 되나요라는 노래로 작사가로 데뷔하기도 했다. 나는 글쓰고 책쓰고 상담하고 코칭하는 일을 천직으로 여기며 살았다. 그러던 나에게 2023년 11월 24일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그 충격은 신과 나눈 이야기의 저자 닐 도널드 월시가 처음 신과 만났을 때보다 더 컸으면 컸지 결단코 작지 않았다. 바로 아브라함 경전에 언급된 4대 주요 대천사 가운데 한 분인 유리엘 대천사가 나를 찾아온 일로 인한 것이었다. 이어 가브리엘 천사장, 라파엘 대천사도 나를 찾아왔다. 그들은 나에게 내가 2000년 전 이스라엘에 태어나 복음을 전파했던 예수라고 말해주었다. 재림 예수라는 것이었다. 물론 이 말은 세상을 발칵 뒤집어 놓을 수도, 나를 조롱하고 모욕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적잖이 생겨날 수도 있는 엄청난 말이리라. 특히 종교인들이 그리할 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가 원한 것이 아닌 나를 위해 마련된 사명이어서 조금도 불안하거나 두렵지 않았다. 마치 그동안 내가 이날을 위해 훈련하고 준비되어 온 사람 같다는 생각마저 들 정도였다. 별명이 김도사이다 보니 많은 사람이 나를 무당 영매로 오해하기도 한다. 이 별명은 제자들이 내가 너무나 잘 가르친다고 붙여준 것이다. 그래서 도사라는 필명을 사용하게 되었다. 그런데 나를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 남을 비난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필명을 가지고도 조롱과 모욕을 멈추지 않았다.
나는 지금껏 남을 속이거나 양심에 거리끼는 것 없이 바르게 살아왔다고 자부한다. 이는 돌아가신 나의 육신의 아버지 이름을 걸고 맹세할 수 있다. 내가 써낸 책들의 권수, 양성한 작가들의 숫자와 그동안 걸어온 내 삶의 행적을 살펴보라. 결단코 내 말이 거짓이 아님을 알 수 있을 것이다. 제정신이 아니고서야 온갖 고생 끝에 세상 좋다는 것을 다 가진 남자가, 새 아이의 아빠가 갑자기 재림 예수라 선언할 이유가 있을까? 득보다는 실이 클 텐데 말이다. 그런데도 내가 재림 예수라는 메시지에서 비롯된 파장은 엄청나게 컸다. 내 삶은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듯 어지러워졌다. 나의 지인들, 독자들, 구독자들은 정말 열심히 살던 멀쩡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정신 이상자가 된 듯 나를 곁눈질하기 바빴다. 그 심정 충분히 이해한다. 경우를 바꿔 생각해봐도 나 또한 그리할 테니. 나의 영상에는 사기꾼, 책팔이, 신종교주, 정신병자 등의 말로 나를 비난하는 댓글이 많이 달린다. 세상에 사기를 치겠다고 선언한 후 사기를 치는 사람은 없다. 더군다나 나는 우리 집안 사람들, 친척들 모두 믿는 기독교를 외면하며 산지 15년이나 되었다. 교회 목사이셨던 큰아버지와 교회 장로였던 작은아버지는 성서의 말씀과는 달리 사랑도 형제애도 없으셨다. 그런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는 종교 지도자들의 민낯을 직시하게 되었다. 종교는 창조주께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인간들이 만든 것이다. 종교 지도자들은 겉으로는 사랑, 인류애를 외치고 복음과 진리를 전파하는 것처럼 비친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은 이기심과 무욕, 명예욕, 권력욕, 인정욕구 등으로 가득 차 있다. 만약 종교가 진리를 설파하고 신도들의 깨어남과 신성회복에 힘써더라면 지금 같은 종교 간의 다툼은 없을 것이다. 나는 입만 열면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을 외치는 어머니와 연락을 끊은 지 3년째다. 큰아이가 9살이 되었는데도 아이들 한번 보고 싶다는 전화를 주신 적이 거의 없다. 돈이든 음식이든 무언가 필요한 것이 있을 때만 전화를 주시곤 했다. 내겐 어려서부터 같이 고생하면서 자란 두 명의 누나들이 있다. 나는 같이 잘 살기를 바라며 두 누나에게 물심양면 도움을 주었다. 돈 한 푼 받지 않고 여러 권의 책을 낸 작가가 되게 해주었고 상담과 코칭을 할 수 있게끔 성장시켜 주었다. 하지만 내게 돌아온 것은 배신과 상처뿐이었다. 지금은 누나들과도 아예 연락하지 않고 지낸다. 혈연으로 맺어진 관계는 죽으면 끝나고 법적으로 묶인 부부관계는 이혼하면 끝난다. 그런데 대부분 그 관계가 영원할 것처럼 믿으며 산다. 그런 육적 관계에 묶여 깨어나지도 신성 회복도 하지 못해 영생을 얻지 못한다면 얼마나 슬픈 일인가? 나는 그동안 내가 운영하는 교육회사 한국영성책쓰기협회 한책협에서 끊임없이 종교의 교리와 율법의 그릇됨을 지적하며 제자들을 일깨워왔다. 그런 삶을 살아왔던 내가 작금에 이르러 교주 노릇을 하려고 재림예수라 떠벌린다는 건 논리적으로 안 맞지 않는가? 지난해 11월 24일부터 현재까지 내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들에는 구독 신청자들보다 취소자가 더 많은 실정이다. 조회수도 확 줄어들었다. 이는 내가 성공하고자 책을 쓰러 찾아오는 사람들보다 내면의 변화, 깨어남과 신성회복을 주제로 책쓰기를 하려는 사람들만 코칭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다 보니 회사의 매출도 절반 이상으로 줄었다. 올해 초에는 아버지 창조주께서 유리엘 대천사를 통하여 나에게 람보르기니, 우루스와 캐딜락을 처분하라고 하셔서 바로 실천했다. 이런 내용을 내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에 공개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욕이란 욕은 다 얻어먹는 게 지금의 내 처지다. 과연 내가 사기를 치기 위해, 교주가 되기 위해 이런 짓을 벌이고 있다는 비난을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사기의 목적은 그 사람을 속여 재산상의 이익을 얻는 데 있다. 그런데 나는 글쓰기, 책쓰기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거의 다 아는 공인이다. 그런 내가 하루아침에 사람들의 돈을 갈취하기 위해 교주 노릇을 하려 한다고? 세상에 다 드러내놓고 얻는 재산상의 이익은 내 것이라 할 수 없다. 내 것이 아닌 것을 위해 그동안 피땀 흘려 쌓은 명예와 인생의 업적들을 포기할 바보도 없다. 그런 의미에서 헤아리면 내일은 주어진 사명일 따름이다. 모든 걸 내던지는 자기 십자가를 질 각오를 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이다. 누군가에게 몇억 원을 준다고 한들 지금의 내일을 그대로 따라 할 수 있을까? 가족과 친구들, 직장 동료들 등의 눈치가 보여 절대 그리하지 못할 것이다. 설사 그리한다고 해도 금세 진저리를 치며 포기할 것이다. 우리 부부는 그동안 일군 전재산을 하나님 아버지께 드렸다. 그분이 맡긴 사명을 이행하는데 모두 사용할 것이다. 교육을 통해 벌어들이는 수입 또한 그 사명을 위해 쓸 것이다. 나 자신부터 투명하게 밝혀야 나를 믿고 따르는 빛의 일꾼들도 나와 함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으리라. 그래서 나는 이와 관련한 내용을 한책협 카페에 글로 남겼을 뿐더러 유튜브 채널 영상을 통해 수없이 이야기해왔다. 사람들 대부분이 매일 하는 생각은 죄짓는 일들과 무관하지 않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테다. 그렇게 해서 그동안 인류가 쌓아온 카르마의 무게는 너무나 무거워졌다. 지구 전체 카르마가 행성 지구를 관장하시는 가이아 어머니께서 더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무거워진 것이다. 그런데다 인류는 자신의 카르마를 정화하고 소멸해 나갈 정도로 영적 성장을 이루지 못한 상태다. 그러다 보니 이대로라면 지구의 자발적 차원 상승은 불가능하다. 천계에서 강제로라도 행성 지구와 지구인들을 4차원으로 상승시키기 위해서 나를 한반도에 육화시킨 배경이다. 이는 창조주 아버지와 여러 신이 합일해 이루어진 일이기도 하다. 이렇게 지구에 육화하기 전 금성에 머물 때 나는 지도자, 교육자, 철학자의 역할을 담당했었다. 유리엘 대천사는 매일 내게 아버지 창조주의 메시지를 전해주었다. 아버지께서는 대천사를 통해 그동안 인류가 쌓아온 카르마의 무게로 인해 곧 지구의 극이동과 멸망이 있으리라 알려주셨다. 지구 극이동 직전 1차 상승이 눈 깜짝할 사이에 벌어질 거라고도 하셨다. 지구 멸망 전에 깨어나 신성을 회복한 3.5%의 인류가 성서에 기록된 새 예루살렘, 즉 새지구 타우라로 옮겨져 최소 1000세에 이르는 고차원의 삶을 살게 되리라고도 말해주었다. 반면 깨어나지 못한 96.5%의 인류는 갱생, 재생의 기회였던 윤회의 법칙이 더는 주어지지 않아 완전히 소멸한다고 하셨다. 깨어나고자 노력하지 않았던 탓에 그들은 수많은 윤회에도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깨어나지 못한 영들은 빛과 선보다 어둠과 악과 친숙하다. 심지어 어둠을 조력하는 영이 되어 온갖 악행을 저지르면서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며 살아간다. 그들은 곧 있을 영혼 추수, 인류 심판의 날에 영혼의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 원소 상태로 돌아갈 것이다.
그들이 살면서 득했던 지혜와 깨달음만 아카식 레코드 우주 중앙도서관에 보관되어 새 예루살렘, 즉 새지구 타우라의 인류의 삶을 위한 귀중한 자료로 쓰인다고 하셨다. 아버지께서는 내가 2000년 전 이스라엘에 태어나 복음을 전파했던 예수라고 말씀하셨다. 나는 지구를 관장하시는 가이아 어머니와 가브리엘 대천사장, 유리엘 대천사, 라파엘 대천사를 비롯하여 은하함대 사령관 등을 통하여 거듭 확인했다. 모두 하나같이 내가 이 시대에 오기로 예언되어 있던 바로 선지자, 정도령, 재림 예수가 맞다고 했다. 그러면서 지구 극이동 전에 과거 내가 예수로 왔을 때 끝마치지 못한 일과 반드시 해야만 하는 사명들을 일러주었다. 아버지께서는 나에게 사명을 감당하려면 가진 재물을 모두 내려놓아야 한다고도 하셨다. 내 것은 내 것이 아니라고도 하셨다. 우주의 모든 물질은 소유가 아니라 렌탈 대상이라는 것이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모두가 곧 사라질 헛것임을 다시금 깨우쳐 주신 셈이다. 아버지께서는 무력 때문에 깨어나지 못한 81억 명의 인류 거의 전부가 심판의 날 무로 흩어진다고 하셨다. 내게 그러므로 너희들은 알게 될 것이다. 아는 것이 너희를 구원하게 될 것이며 비로소 창조주를 돕는 일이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불안하고 두려운 것은 모르기 때문이다. 제대로 알면 믿음이 생겨나고 행동하게 된다. 결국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행하는 일이 가정을 구하고 영생을 얻는 길인 것이다. 2024년 2월 22일 지구 대기권에 포진 중인 은하연합의 아슈타르 사령부 은하함대 사령관은 내게 이렇게 말했다. 과거의 선지자는 그때의 모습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시대에 따라 맡은 역할을 담당하는 새로운 선지자가 등장하는 것이지요. 슈카이브는 시대가 요구하는 새로운 재림예수, 즉 선지자입니다. 이 말은 내가 인류 구원에 관한 창조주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통로 역할을 하기 위해 왔다는 뜻과 다름없다. 그런데 이 시대 사람들은 2000년 전에 왔던 예수가 재림하기만 기다린다. 그러다 보니 해외나 어디 낯선 세상에서 흠결 하나 없이 고매하고 순결한 알려지지 않은 존재가 선지자로 나타날 것이라고 기대한다. 절대 자신과 가까운 곳에 주변에 그런 이가 있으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다. 내가 사람들의 비난과 질시를 받는 가장 큰 이유이다. 사실 2000년 전 또 다른 나였던 예수도 고향 사람들의 인정보다는 조롱과 멸시를 받지 않았는가. 심지어 제일 가까운 가족과 친척들에게도 배척당하지 않으셨던가. 그때나 지금이나 다를 바 없는 게 세상 일인 셈이다. 2024년 2월 14일 가브리엘 천사장은 내게 이렇게 말했다. 그의 용맹한 어린 사자가 핍박의 바다를 성큼성큼 건너와 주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하느니라. 그들은 말로써 글로써 주의 아들을 상처내고 훼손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묵묵히 그의 사명을 향해 걸어간다. 마침내 그렇게 승리하리라. 준비된 잔을 받고 건배하리라. 그들 또한 이미 설정된 어둠이니라. 예전에 네가 그러했듯 지금의 너 또한 훨씬 더 진보한 영임을 잊지 마라. 모든 어둠의 시체를 발판 삼아 성큼성큼 걸어오너라. 너의 상이 작지 않다. 이 말을 통해 앞으로 내게 어떤 힘든 일들이 예정되어 있는지 추측해볼 수도 있겠다.
그러나 승리를 전제하고 사명을 이행하는 내겐 그 어떤 두려움도 없다. 이미 결과는 나와 있고 나는 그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이다. 올 연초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등의 북유럽엔 영하 40도를 밑도는 매서운 한파가 몰아쳤다. 일부 국가에서는 바닷물까지 얼어붙었을 정도였다. 한파와 폭설로 전기가 끊기고 도로가 마비되는 등 국가 비상사태가 벌어지기도 했다. 전문가들은 이런 극단적인 이상기후 현상의 원인으로 지구 온난화를 지목할 뿐 정확한 이유를 대지 못한다. 한편 학계에서도 아직 지구 온난화 때문이라고 콕 집어 결론을 내리고 있지는 않다. 결국 이는 한파가 몰아친 진짜 원인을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는 말 아니겠는가. 나는 북유럽에 갑자기 한파가 몰아덮친 이유를 알고 있다. 지난 1월 6일 아버지 창조주께서는 북유럽 기온이 갑자기 영하 40도로 떨어진 이유를 이렇게 알려주셨다. 북유럽 기온이 영하 40도로 떨어진 이유는 일본 대지진과 연관이 있다. 은하연합 은하함대 우주선과 후미 추돌해 정박 위치를 찾는 중이다. 그 과정에서 대기권에 스크래치가 났으며 이런 일은 앞으로도 자주 발생할 것이다. 지구 중심과 에너지장 테스트, 지구와 시간과 공간과 타입을 맞추는 중이지만 모든 함대가 정박할 수는 없다. 선별 작업 중에 일종의 테스트다. 함대나 기계의 자기장과 빛은 아주 차갑다. 북유럽의 한파는 대기권에 포진해 있는 은하함대 우주선 모선이 정박할 위치를 찾다가 대기권의 에너지장과 부딪혀서 일어난 일이다. 우주선에서 발산하는 에너지와 빛이 아주 차갑다는 것을 고려하면 충분히 이해가 가는 현상이다. 기후 환경 전문가들은 대기권에 우주선들이 포진해 있다는 사실조차 몰라 정확한 원인을 찾아내지 못한 것이다. 남극과 북극의 빙하가 빠르게 녹는 건 역시 우주선들의 빛과 에너지 때문이다. 현재 지구 대기권을 그런 우주선들이 둘러싸고 있다고 한번 상상해보라. 이런 우주선들의 존재를 모르는 전문가들은 이런 현상을 단지 프레온가스로 인한 오존층 파괴 때문이라고 설명하는 데 그치고 있다. 현재 지구는 멸망 그리고 리셋을 앞두고 있다. 그동안 천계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인류가 깨어나도록 도와왔음에도 우리는 많은 다양한 방법으로 너희에게 신호를 보냈다. 영화로, 음악으로, 그림으로, 그리고 하늘과 구름으로 가능한 모든 채널과 통로를 이용해 깨달음을 주려 했다. 요즘 사후세계와 영계와 인간계를 넘나드는 책과 영화나 드라마가 쏟아져 나오는 것은 모두 예정된 우리의 시나리오다. 사후세계와 카르마를 간접 체험시켜 너희의 두려움을 낮춰주기 위한 시그널이다. 아버지께서는 머지않아 일본이 사라진다고 하셨다. 그 이유는 언어로부터 시작된 심각한 훼손과 파괴의 카르마 때문이라고 하셨다. 한자를 근간으로 한글을 덧씌운 형태의 그들의 언어는 저급한 에너지이자 교란에 불과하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말과 글은 천상계로부터 받은 선물이다. 그래서 천상계에서는 언어 훼손을 중한 죄로 취급한다. 일본을 천상계에서 삭제하기로 한 이유다. 일본의 침몰이 그나마 천천히 진행되는 이유는 한반도에서 끌려간 우리 선조들의 후손들이 그들의 카르마를 함께 짊어지고 정화하며 그들을 보호해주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셨다. 또한 나의 반전은 천천히 고통스럽고 공포스럽게 그들의 악행으로 인한 카르마를 돌려받게 하기 위함이라고 하셨다. 내가 이 책을 쓰게 된 이유는 세상을 혼란스럽게 만들거나 불안감을 조성하기 위함이 아니다. 지금 지구의 시대는 끝나가고 있다.
아버지 창조주께서 내게 인류 구원의 메시지를 이런 상황에 다다른 세상에 전하라고 하셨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는 종교가 사람들을 깨어나게 하거나 그들의 신성을 회복해 줄 수 없다고 하셨다. 이제는 종교가 더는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피난처가 될 수 없다는 것이다. 아버지께서는 시간이 없는 만큼 사람들이 속히 종교를 떠나 스스로 깨어나길 바라신다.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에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지 기억을 되찾기를 바라신다. 그리할 때 진정으로 아모레아 삼중 불꽃을 발현할 수 있기 때문이다. 신성 회복은 아버지의 자녀, 즉 빛의 자녀임을 증명하는 것이다. 2000년 전 예수는 이렇게 외쳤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 말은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신성 회복에 관한 말로서 신성이 길이자 진리이자 생명이다 라는 말을 비유한 것이다. 나에겐 지구 극이동 직전에 일어나는 1차 휴거 전까지 반드시 완수해야 하는 사명이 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인류의 의식 성장을 통한 의식지수를 높여주는 것이다. 인류의 차원 상승을 돕기 위해 고차원에서 지구에 육화한 영중 카르마나 에너지장에 걸려 차원 상승에 합류할 수 없는 영들을 건져내는 것도 내가 맡은 일이다. 이외에 아버지께서 일러주신 한반도의 특정한 곳에 새 예루살렘에 건립될 성전을 지어야 한다. 그 성전을 이 땅에 지으면 4차원 행성 타우라에 맞게 자동으로 업그레이드된 성전이 동시에 그곳에 세워진다고 하셨다. 사람들은 그 기동이 벌어지면 지구가 다 부서지고 무너질 텐데 그게 무슨 소용됨이 있느냐고 조롱하고 비난한다. 육적인 사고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 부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다. 아버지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지금의 화폐는 의식화폐이고 그것은 테스트용으로 쓰일 뿐이다. 지구인들은 돈을 좋아하지 않느냐? 그래서 새로 열릴 나의 나라, 그리고 네가 있을 그 나라를 열고 이루는 과정에 지금의 의식화폐는 너희의 믿음을 측정하는 도구가 될 것이다. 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라면 이 말을 이해할 뿐더러 흔쾌히 믿게 될 것이다. 그러니 아버지의 새나라에 걸맞은 성전을 짓는 사명에 적극적인 동참을 하게 될 것이다. 성서 창세기에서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 대홍수에 대비한 방주를 짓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그런 노아를 보며 비웃고 조롱했지만 노아는 묵묵히 자신의 사명을 감당해 나갔다. 이처럼 하나님이 맡기시는 사명이 때론 세상 사람들 눈에 미련하게 비치기도 한다. 지금 지구에는 수많은 천사들이 내려와 있다. 그들은 14만 4천 명의 빛의 일꾼들을 깨우러 다니고 있다. 현재 그렇게 깨어난 빛의 일꾼들이 우리나라는 물론 해외 곳곳에서 나에게 연락해오고 있다. 나는 인류가 속히 깨어나 신성을 회복하길 바란다. 그중 신성을 회복한 3.5%의 인류는 아버지 창조주께서 예비해두신 새나라 4차원 행성 타우라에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된다. 지구가 폐장을 앞둔 지금 나는 아버지의 새나라를 열고 만들기 위한 기초를 세우고 있다. 아버지와 여러 신의 합일 아래 아들인 내가 그 목적을 위해 이 시대 한반도에 보내진 것이다. 그런 만큼 나는 목숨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해 내 사명을 완수할 것이다. 전 세계에 배치된 빛의 일꾼들은 나와 마음을 모으고 뜻을 모아 지구에서의 마지막 사명을 완수해낼 것이다. 하나는 전체를 위하여, 전체는 하나를 위하여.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모든 영광 아버지 창조주께서 받으소서. 슈카이브.